좀 그러면 그 작품 속으로 들어가서 좀 개인적인 거를 물어봐도 된다면은 저는 이 알에서 그 구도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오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손바닥이 이렇게 커다란 손바닥이 알을 이렇게 탁 덮치는데 이 알이 이 손에서 바스라질 것 같은 그런 어, 느낌도 들고
음. 아. 예, 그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뭐 가장 큰 이유는 이 아이와 대비시키려고 어쨌든 했던
어.
음, 음,
이유는 있을 거고, 천국을 잃어버리고 어린 시절을 잃어버렸던 그 어른들의 삶에 대해서 여기서 좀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좀 더 대비를 시켰고, 이 마지막을 할 때 이 엄마가 원래 이 장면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음.
원래 장면은 이 엄마가 이 알을 잡고 품고 이 아이처럼 품는 거였어요. 예.
아.
근데 제가 여기서 끝낸 이유는
근데 제가 이기훈 작가님 작품을 보면서 저는 어, 이 작품의 원동력은 사랑이라고 생각했었어요.
음, 어,
그리고 그 사랑의 이제 어떤 배경 서사 중에는 어, 모든 작품이 다 뭔가 부서지고 어, 아래로 떨어지고 뭐 또 난파하고 그 물속에서 뭔가 다른 게 또 생겨나고 이제 이런 얘기들이 어, 우리한테 위기감을 준다는 거죠.
음,
보면서 아, 절박하고 뭐 이렇게 가다가 다 뒤집어지고 끝날 것 같은 그런 위기감을 주는데 결과적으로 결국은 이 아이가 이 생을 거부하지 않고 다시 그 위기를 발생시켰던 세계의 한복판에 서 있게 거부하지 않고 거길 돌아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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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얘기가 뭐가 그 사람을 움직이게 할까라고 할 때 저는 이건 사랑이 움직이게 하는 작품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근데 어떤 면에서 먼저 이제 말씀해 주신 것 안에 포함도 돼 있는 것 같긴 하지만 어, 작가님은 어떤 걸 가장 사랑하세요?
말씀 듣다 보니까 저의 뭐 가치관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뭐 아모르 파티라고 하잖아요.
음. 네.
저는 운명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저의 인생에 대해서.
음.
어떻게 보면 이 인생이라는 선물을 저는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삶이라는 선물.
음.
이 우주의 작은 먼지에 불과했던 것들이 어떻게 보면 하늘의 어떤 이 우주의 기운으로 인해서 제가 삶을 선물, 선물 받고, 그래서 이 삶이라는 경험을 누구도 누리지 못한 이 우주의 많은 수많은 존재들이 있지만 제가 누리는 그 삶의 선물이 너무나 전 소중하고, 때로는 삶이 고달프기도 하고 불교에서 말하는 고라는 그런 삶의 연속일 수가 있, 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경험이라는 삶을 경험하고 누리는, 그래서 저는 삶을 최대한 어떻게 보면 감사하게 보려고 하고 또 따뜻하게 보려고 하고, 제가 너무 좀 자랑을 하는 거예요.
음. 근데 궁금한 거가 있어요. 저 작가님한테 빨간 토끼는 음, 있으실 것 같아요.
아, 아, 애착 인형으로서요?
여기 있는, 아니 그 꼭 애착 인형이라고 표현 안 하셔도 되는데 애착 인형이신가 보죠?
아니, 아, 아, 저는 근데 사실 따-, 빨간 토끼를 이 아이한테 유독 이 주인공인 아이한테 했던 이유는 저희 세 자녀 중에 애착 인형이 유-, 유일하게 얘만 막내한테만 있었어요.
<laughs>
아, 사실 이 얘기를 먼저 해야겠네요. 이 책의 주인공이 저희 막내거든요. 예, 저희 막내인데 제가 늘 책의 주인공을 저희 자녀들 한 명씩 넣어요.
네.
그래서 양철곰에는 첫째를 넣고 알에는 둘째를 넣고, 이제 비피씨에는 사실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저만 얼굴이 잠깐 나와요.
음. 오, 그랬구나. 어, 아, 네, 네, 네.
<laughs> 근데, 근데
<laughs>
모, 모든 작품에 얼굴 나오지 않아요? 선생님 얼굴?
있으시더라고요,
아, 예,
네.
있기는. 네.
사실 잘 찾아보면
네.
<laughs>
<laughs>
비피씨, 아, 양철곰에는 안 나오는데, 예, 새 작품에는 제가 뭐
아.
음.
사진으로라도 조금씩 <laughs> 넣어두는데, 근데 이제 막내를 요 공구사칠에 등장시켰는데, 이 아이가 애착 인형을, 근데 저희 아내가, 어, 아이 세 명을 낳고 좀 클 때까지 다 같이 키웠어요. 근데 막내는 여건이 조금 안 되다 보니까 세 살 때 이제 할머니한테 그 엄마가 오롯이 못 키우고 할머니한테 출근할 때 보내놓고 퇴근할 때 데리고 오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더니, 그래서 그런 건지 이제 좀 미안함이 있어서 그런 건지 그래서 그렇게 해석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애착 인형이 <laughs> 유독 있는 거예요.
음. 음.
이 아이한테만.
아.
지금도 애착 인형이 유독 그 인형 없으면 못 잔 정도로. 근데 이 인형이 그 제 동생이, 제 친동생이 인형을 한 개 사준 게 있었어요. 근데 그 인형을 굉장히 사랑스럽게 갖고, 예, 제
아까 그 여동생이요? 네.
음, 음,
여동생이 사준 걸, 그 동생이 뭐 숱하게 늘 사줬죠. <laughs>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개가 요 토끼 인형을 애착 인형을 해서 주인공으로 이 아이와 여행을 떠나야겠다라고 시작했던 게 요것이라서 이제 이 인형을 했고, 저한테는 뭐 따로 애착 인형이 어린 시절에 전혀 예, 없었고, 예, 저는 근데 뭐 부모님 쫄라서,
음. 저도, 저는 있어요.
아, 있으시구나.
옥수수 먹고 남은 옥수수 그거가 제 애착 인형이거든요.
아, 옥수수. 아, 그래요?
네, 베개도 하여튼 뭐든 있으실 거예요.
아,
그게 꼭 인형의 꼭 인형의 형태가 아니더라도.
그럼, 예, 제가 애착, 뭐, 전 장난감도 이렇게 크게 관심을 안 가졌던 어린 시절이었거든요.
네.
그래서 부모님을 졸라서 정말 조르고 졸라서 어릴 때 딱 한 번 장난감, 정말 멋진 장난감 한 개를 받았는데, 제가 바깥에서 하도 놀이의 경험이 많아서 그런지 그 장난감을 받고도 <laughs> 며칠 못 갖고 놀았어요.
그게 아, 아,
재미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해보면 장난감을 갖고 놀던 기억도 별로 없었고, 근데 유독, 예, 이, 이 친구, 이, 그 우리 셋째 아이가 장, 예, 애착 인형이 있어서 예, 주인공으로 같이 나오게 됐죠.
음, 그래서 네, 그렇군요.
좀 그러면 그 작품 속으로 들어가서 좀 개인적인 거를 물어봐도 된다면은 저는 이 알에서 엄마가 뭐랄까 이렇게 되게 그 억압적이고 그 사나운 존재처럼 그려져요.
예. 예. 음. 어, 예.
예, 그리고 이 마지막 장면에서 어, 엄마가 어, 알을 향해서 손을 내미는데 그 구도가 이렇게 밑에서부터 올라오잖아요.
알을 이렇게. 음.
예.
그래서 손바닥이 이렇게 커다란 손바닥이
음.
음, 음.
알을 이렇게 탁 덮치는데 이 알이 이 손에서 바스라질 것 같은 그런 어, 느낌도 들고, 그래서 엄마를 이렇게 어, 이 장면이 되게 많거든요.
아. 예.
애 혼내는 장면이 엄청 많아요.
음.
음, 앞에도 아이를 끌고 가죠.
네,
네,
네, 네, 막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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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질질 끌고 가고 하는
네. 음,
예.
거.
음, 음, 음,
예. 그거는 제가 어떻게 보면 뭐 가장 큰 이유는 이 아이와 대비시키려고 어쨌든 했던
어.
음.
이유는 있을 거고, 근데 어떻게, 어쨌든 저는 어, 이 알에서의 주인공은 여자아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엄마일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왜냐하면 이 아이가 아이들만이 누리는 세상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아이들만이 예수는 천국을 산다고 했고, 근데 이 엄마가 되면서 이 엄마들은 저는 천국을 잃어버려 가는 과정이잖아요.
음, 음.
어른들이 돼가는 과정은 그 어릴 때 누렸던 그 수많은 천국들이 있을 텐데 이 어른이 되면서 지금 여기 살지 못하고 당장 미래를 위해 살아가면서 미래를 위해 지금을 소비하는 그런 삶, 또 이 자본주의 사회 안에서 더 그것이 심화됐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그런 어른들, 천국을 잃어버리고 어린 시절을 잃어버렸던 그 어른들의 삶에 대해서 여기서 좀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에 좀 더 대비를 시켰고, 근데 이 아이가 누리는 천국들은 어떻게 보면은 엄마들이, 어른들이 회복해야 될 저는 천국이라고 봐요.
음,
그렇게 된다면 공구사칠과 이어지는데 그런 천국을 회복된다면 이 지구의 시간도 되돌릴 수 있지 않을까.
음,
어른들이 이 지구를 보는 관점은 지구를 굉장히 함부로 대하잖아요. 지구의 한 면을 저는 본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 공구사칠에서 하고자 했던 이야기는 지구에 다양한 얼굴들이 있는데 이 인류가 지구를 함부로 대하는 것은 오직 지구의 한 면을 보기 때문에. 근데 우리가 그 제가 여기서 가장 중요한 소재는 물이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가 인간이 물을 보, 보는 것은 물 위, 수면 위밖에 안 본다고 생각을 해요. 이 수면을 경계로 인간이 물을, 이 수면 위를 볼 때 이 지구는 정복할 수 있는 대상이고 함부로 대할 수 있는 대상이에요. 하지만 수면을 경계로 수면 아래쪽에 인간이 들어가서, 저는 삼, 사 미터 정도 다이빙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시구나.
삼, 사 미터만 들어가도 이 자연이 주는 경외감이 있어요.
음,
자연을 함부로 할 수 없고 자연이 주는 다양한 얼굴들을 볼 수 있고 그 속에서는 매혹을 찾을 수가 있고 그 속에서는 두려움을 찾을 수가 있어요. 엄청난 두려움. 인간이 이렇게 작은 존재일 수밖에 없구나. 저는 그 칼 세이건이 어떻게 보면 보이저 호를 지구에서 이제 저쪽 태양계를 향해서 쏘아 올리잖아요. 그러면서 토성쯤을 지날 때 다른 인물을 포기하고 지구를 한번 바라보는 거를 임무를 시켰어요. 근데 지구를 바라보면 다른 임무를 못하는데도 불구하고 지구를 한번 바라보게 하잖아요. 근데 지구가 너무나 아름다운 푸른 별로 보일 줄 알았더니 이 지구를 거서 토성을 지나면서 바라봤던 지구는 수많은 우주의 별들 중에 미세한 그 먼지처럼 보이는 창백한 푸른 점으로 보였다고 하잖아요. 저는 그런, 그런 것들을 인간이 회복한다면 이 자연에 대한 경, 경외감이 회복될 것 같거든요. 근데 저는 그런 경험들을 일반적인 자연에서 우리 이 지구 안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것이 저는 물에, 물이라고 봤던 거고, 그래서 이 공구사칠을 지을 때 엄청난 물을 좀 많이 표현하고 싶었어요. 물의, 물의 다양한 얼굴들. 이런 물의 다양한 얼굴들을 독자가 경험하게 될 때, 또 어른들이 경험하게 될 때, 이 알에서 엄마, 엄마가 놓쳤던 천국을, 또 어른들이 놓쳤던 천국을 이 알에서의 소년은 그걸 누리고 살거든요. 이 아이들은 누리고 사는데, 그것을 이 엄마가 마지막에, 과연 저는 이 마지막을 할 때 이 엄마가 원래 이 장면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원래 장면은 이 엄마가 이 알을 잡고 품고 이 아이처럼 품는 거였어요. 예.
에.
근데 제가 여기서 끝낸 이유는 우리 주변의 엄마들이 품지 않은 엄마들이 너무 많을 것 같은 거예요.
<laughs> 아, 엄마들.
<laughs> 다양한 엄마들이 있겠죠? 어떤 엄마는 이 알을 잡고서 와, 오늘 맛있는 저녁거리다.
음.
그래서 후라이팬을 갖고 가서 탁 깨서 후라이를 하는 엄마도 있겠죠. 근데 어떤 엄마는 이 아이의 천국을 누리기 위해서 그 상상의 어린 자기도 잃어버렸던 그 천국을 발견하는 엄마들은 이 알을 갖고 엄, 이 아이가 했던 것처럼 이불 속에 들어가서 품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이것을 비관적으로 끝내지 않았어요.
음, 네.
어디, 어디서 발견할 수 있냐면 다음 면지 음.
뒤에서.
이 눈도 발견할 수 있고 또 하나의 단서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아, 뒷표지는 못 봤어. 아, 예. 거기서 나 깃털이 있어요.
저는 예, 요 알이라는 책인 저는 표지부터 굉장히 재밌는 요소를 많이 넣었거든요.
네.
음. 여기 알 하나가 있고 음. 그리고 마지막에 엄마가 이제 알을 잡고 잡을 잡으려고 하고 여기서 눈 하나가 보이죠. 음. 근데 뒷표지로 딱 가면은 깨진 껍질 하나 있는데 여기서 저는 제가 하고자 했던 의도를 여기 숨겨놨어요. 만약 후라이를 했다면 잊지 않을, 저는 깃털을 한 개 놨거든요.
네. 네. 음.
엄마가 결국에는 예, 이걸 부화시켜서 이 아이의 그런 천국 경험을 같이 누리고 그 아이와 함께 같이 지금 여기를 경험하게끔 하는 바람으로 이 책을 만들었고 이 공구사칠까지 이렇게 이어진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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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 그런 계산이 있으셨군요.
아, 예.
<laughs> 의도 없이 한다고 하셨는데
네. 어, 그러게 말이야.
아,
보니까 의도가 이렇게 딱딱 뒤가 많네요.
<laughs> 어,
근데 뭐
<laughs>
자, 이제 시간이 어, 좀 마무리를 지어야 될 시간인 것 같은데 혹시 이 질문 꼭 하나 해야겠다 싶은 거 있으세요?
네.
아니면은 이 얘기는 꼭 해야겠다 싶으신 거 있는지.
그냥 저는 그 이 오늘 만나 뵙기 전에도 이기훈 선생님은 어, 수도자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이 작업, 한, 한 권의 작업을 일 대일 사이즈로 오 년을 하시는 건 이건 수행의 영역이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오늘 만나 뵙게 되면서 아, 놀이하는 수도자였구나.
어.
그래서 어, 수도자의 고통만으로 선생님의 작품을 바라보려고 했었다면 그건 아주 일부만 보았다는 생각이 들고, 오히려 선생님이 놀이 팔십 퍼센트 이상 <laughs> 수도, 수도 약간 뭐 이렇게, 그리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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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랑 뭐 이런 것들로 보게 돼서 너무 반갑고 감사했습니다.
음. 음.
아, 예. 감사합니다.
저는 옆에서 옆, 옆모습을 계속 말씀하시는 옆모습을 봤는데, 음, 수도자라고 하셨는데 저는 네, 이렇게 마당 쓰는 동자승 같은 느낌이 왜 들죠?
음. 아, 그럴까요? <laughs>
<laughs> 이렇게 예,
어, 뭐, 뭐, 이렇게 연결이
아,
예, 예.
되네요.
그래서 계속 네 아니 그래가지고 네 아주 저한테도 어, 그런, 그런 시간이 됐네요.
제가 모자를 한번 벗어드려야 되나 해서 지금. 아, 아,
아주 힐링을 주시는 시간이
전 선생님은
아,
됐습니다.
어떠셨어요?
아,
네.
저는 이제 직접 작가님한테 이런 어떤 숨겨진 이
감사합니다.
음.
창, 창작을 하기 전에 어렸을 때 이야기, 그다음에 자기 어떤 그 생각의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어서 이 작업을 좀, 좀 더 많이 들여다보게
음. 음. 음.
음.
할 것 같고, 또 이걸 보시는 분들도 아무, 앞으로도 굉장히 더 궁금한, 어, 그 작가일 것 같고, 또 앞으로 작업도 계속, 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음, 네, 어, 얘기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이렇게 겹겹이 뭐가 이렇게 나오고, 말씀하신 것처럼 대둥지? 이렇게 포, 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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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으면서 이렇게 멀리 나가는 그런 세계관을 어, 얘기를 해주셨어요. 어쨌든 이기훈 작가님이 우리 그림책계 하나의 어떤 새로운 분기점 같은 거를 만든 작가임에는 틀림이 없고, 이제 그게 또 어떻게, 어, 또 다른 방식으로, 어, 풀어져 나갈지 굉장히 기대가 되고, 음, 함께해서 정말 즐겁고 아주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예. 아, 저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